영상인데요. 안녕 안녕 여러분, 소와 흙입니다. 네, 소와 흙이고 신나미 교스케라는 작가가 쓴 후쿠시마 그 희망의 목장 탐구기인 거죠. 선생님들이 주신 과제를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 책 전체를 주파하는 의미투쟁. 왜 의미를 이렇게까지 찾아야 되는가. 그런 부분에서도 글을 많이 써주셨는데요. 어인정 선생님 글에도 충분히 있고. 근데 이게 그 후쿠시마라는 것 때문에 그런 의미에 대한 강박이 있다고 이제 저는 생각하게 됐는데요. 살처분이 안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고 의미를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살처분을 누가 하냐면 풀쌤? 살처분을 하라는 사람, 하라는 자가 누굽니까?
도쿄전력 국가가.
네, 도쿄전력이란 국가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살처분을 안 한다 이거 자체가 국가가 하지 말라는 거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물음 형식에 갇혀 있어요. 살처분을 안 한다 이거 자체가 국가의 명령에 반한다 이래가지고 비난을 받지 않습니까? 너 왜 시키는 거 안 하냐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 도쿄 전력과 국가가 뭘 했는가가 이렇게 하나하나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소를 죽여. 근데 소를 죽이는 게 키운 사람을 망가뜨려. 이게 후쿠시마의 자살률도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이 이주민들이 거의 수용소나 다름없는 데서 막 몇 년 살고, 그리고 이들을 받아주는 데가 없잖아요. 거기 그 출신이라는 게 딱지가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 출신이라는 게. 이런 게 말하는 한석은 선생님의 그 수업에서도 나온 것처럼 내부 식민지고, 여기서 이 그들의 목소리를 억압을 쭉 해나가는 장치, 상징 장치 중에 살처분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그 일을 없애라지 않습니까? 살처분이라는 게. 근데 그게 국가 도쿄전력, 그 더 나아가면 우리입니다. 도쿄 사람들을 이렇게 잘 살게 하는 전력이잖아요. 도쿄전력이라는 게. 그 원래 도시 사람들을 위한 전력인 거니까요. 그래서 살처분, 소를 죽이게 되면 그 소를 키운 사람이 죽게 되고, 그 소를 키웠던 공동체가 죽게 되고, 이게 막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제가 가장 인상적인 거는, 저도 책을 처음에 읽었을 때 이 의미를 왜 이렇게 찾아야 되는지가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거는 1차적으로는 자기가 살아온 자기를 부정하면 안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처음에 생각을 했다가 책을 이제 또 이렇게 보고 이게 뭐 때문에 이런 질문이 답에 대한 강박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가를 보니까 국가와 지금 대화 중이기 때문에 국가는 의미를 밀어가는 세계지 않습니까? 이렇게 돈을 벌자, 잘 살자. 근데 국가라는 게 잡힐 수 있는 그런 물체도 아닌데 우리가 생각하던 어떤 그 시민적 삶에 대한 아이콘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목적이 많이 부여되어 있죠. 경제적 부라는 목적이. 근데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닌데 그러한 상상력과 상징 자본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해라? 못하겠다. 의 그 이유, 여기도 이것 때문에 한다라는 이유가 막 그 이렇게 집중된 상징 체계인데 거기에 대해서 응대를 하려다 보니까 여기도 이유를 찾아내는 방식으로 지금 글이 쓰여진 게 아닐까? 그러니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 제가 카프카라는 작가가 진짜 놀랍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 고쿠분 선생님 그 말씀도 되게 재밌는 예였는데요. 그 언어인류학 특강 시간에 고쿠분 고이치라는 철학자가 응답의 형식 같은 거 좀 바꿀 필요 있다. 응답 가능성. 그래서 그 하느님이 너한테는 죄가 있어 그러면 아, 미안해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어? 죄가 있다니까 미안해요. <laughs> 잘못했어요가 아니고 뭘까 내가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이런 뉘앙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제 여러 가지 물음의 양식에 지금 한번 붙들리면은 그쪽이 알아듣는 방식으로 내가 대답을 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대화 구조 자체가 좀 위험한 프레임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 카프카의 모든 소설이 주인 인물들 둘이 다 동문서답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그 카프카의 소설 중에 장편 소설 중에 소송 이런 게 있습니다. 소송, 심판 이런 거죠. 그게 어떤 거냐면은 야, 요제프 K 너에게 죄가 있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K가 난 죄가 없어요 이렇게 답해버리면 그 사법의 질서 안에 들어가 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넌 죄가 있어라고 말하는 그 사람의 죄를 내가 인정해야 난 바로 그것을 갖고 있지 않아라고 반박을 하게 되니까 그 죄의 죄값 자체가 공리로 작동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카프카의 소설에서는 너엔 죄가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사랑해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거예요. 아니 죄가 있다니까? 사랑한다니까? 이렇게 그 말의 의미적 실체를 인정하지 않는 그 대화 회로 같은 걸 보여주는 소설이고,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이 책 자체가 아주 힘겨운 투쟁을 하는 거죠. 살처분을 한다는 거라는 그 국가의 뭐랄까요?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고 싶지 않은 삶의 한 부분을 그냥 없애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일은 안 일어났으면 좋겠어. 하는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마음에 대해서 그런 날은 오지 않아. 그러면 안 돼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제 그런 응답 가능성을 아주 힘겹게 찾고 있는 거고, 표면적으로 보면 소가 있으면 원폭 연구에 도움이 돼, 교육적 가치가 있어, 이런 답을 찾아낸 것처럼 이 책이 읽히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또 부분 부분 읽어보면 그러한 의미로는 수렴 안 되는 부분이 대단히 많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는 이 살처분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 왜 후쿠시마라는 이 너무 옳지 않다기보다 어쩔 수 없이 벌어진 이 일의 그 해결 방법이 왜 이렇게 살처분인가. 이 상상력 있지 않습니까? 살처분의 상상력. 없애버리고 싶어, 치워버리고 싶어. 그런 거 저는 평소에 많이 갖고 있는데요. 공부하다가 <laughs> 틀린 그 연습 있잖아요. 아, 네, 잘못했네. 이 종이 반밖에 안 썼는데, 아, 이 종이 진짜 더 안 쓰고 싶다. <laughs> 앞에 거 다 틀렸네. 새로 시작하고 싶어. 그러한 마음은 이제 우리 일상에서도 늘 있는 거기 때문에 살처분. 자, 그리고 두 번째에 이제 제가 생각해 본 주제는 조별로 일어나는 얘기를 자유롭게 우리가 나누면 되는데요. 하나는 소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그 소의 행복이 있지 않습니까? 소가 행복하다는 게 뭘까? 근데 중간에 이런 답도 있더라고요. 주는 것을 먹지 않고. 그러니까 처음에 읽으면 육우에게 행복한 것은 2년 만에 죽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 보면 소에게 행복한 것은 주는 것을 먹지 않고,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행복의 의미가 좀 전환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요. 소에 대한 의미가 계속 변하지 않습니까? 소인데 선생님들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소에 대한 질문이 엄청난 것 같아요. 소는 기원전 8500년 무렵에 가축화된 거면 10,000년 전에 가축화돼가지고 야생의 소를 찾아보기가 지극히 어렵지 않습니까? 다 인간의 세계로 다 넘어왔는데 이 후쿠시마 때문에 야생의 세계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피폭된 상태로.
그러니까 지금 이 전체 프레임 있잖아요. 소가 만년 만에 <laughs> 야생으로 돌아가게 됐는데 피폭된 상태로 돌아간다. 이런 것도 상당히 재미가 있고, 재미가 있다기보다 생각거리고, 그리고 이제 책의 뒷부분에 주는 질문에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절멸의 상상력이랑 관련이 있는데 생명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나? 진짜 우리 시대에 코로나를 몇 번씩 알아가고 그 다음에 웬만하면 신체에 어떤 그 인공 뭐 안 끼고 계십니까? 발가락도 부러지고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피부도 이식하고 뭐 여러 가지로 장기를 이렇게 이식하는 경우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그리고 뭐 인공장기 뭐 많지 않습니까? 우리 신체가 순정하지는 않고, 그리고 유사일에 순정했던 신체는 없고, 그러니까 소라든지 피폭이라든지 이 오염 이런 것과 함께 생명을 다시 생각해야 될 때인가? 요런 거, 소의 의미와 생명의 의미 이런 것도 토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연계죠. 네 번째 제가 생각해 본 문제는 이게 이제 왜 피폭된 땅에서 살려고 애써야 되는가에 대한 우리 답인데요. 이게 사실은 종말론이지 않습니까? 전체가. 되게 묵시록적인 거죠. 이 농부가 아까 그 곧 70이고 지금 그리고 이제 70을 앞두고 그게 노인들만 소를 키우잖아요. 여기는 애들이 안 들어온다고 올 리가 없고, 거기 있는 애들은 나는 애를 낳을 수 있나 이러고 뛰쳐나가고, 그게 뭐냐면 불모가 되어가지 않습니까? 폐허가 되어가고, 그게 우리가 읽었던 안드로이드는 전기양을 꿈꾸는가? 쓰레기 더미고, 실제로 후쿠시마 찾아보시면 다 쓰레기잖아요. 그때 그거 다 안 되고, 그럼 그 세계를 없애. 그냥 없는 것 쳐. 보지 마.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 세계가 있고 우리도 그 세계로 진행 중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생각도 필요해서 왜 절멸을 그리고 이 폐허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방식으로 거기서 피폭된 채로 잘 살아볼래? 잘 살 수 있어. 이런 말을 한다는 의미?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이제 선생님들 더 드시겠지만 사실 여기는 물론 이제 사고가 나면 안 되죠. 사고가 나면 안 되고, 그리고 지금 나는 그렇게 아프지 않고 지금 먼 얘기지 않습니까? 먼 얘기. 길 건너 벌어지는 일이 아니다. 그럴 때 그 먼 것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 내일 아닌데 이럴 수 있는 이 거리감 속에서 어떻게 그 소에 대해서 생각하며 일상을 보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얘기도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전체적으로는 이 왜 절멸 기술, 이 살처분에 대한 생각을 해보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러 가지로 생명의 의미일 수도 있고, 그리고 소의 의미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생각하자면 뭐 까먹었네요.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이 지금 <laughs> 정리 잘 했는데 좀 더 정리하면 되죠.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시죠? 이 피폭의 이후에 절멸 이후에 생각을 내가 어떻게 해가는가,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는 제가 요새 취미생활로 시작한 PPT 만들기, 그걸 가지고 <laughs> 보여드리게 되는데, 거기 이제 잠깐 소개되는 제가 뽑은 인용문은 선생님들의 과제에 공통적으로 나온 거를 저도 뽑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한번 이제 같이 읽으면서 마무리를 하는 여러 가지 생각을 모아가는 시간이 되면은 어떨까 합니다. 예, 제가 근데 같은 툴을 계속 쓰고 있어요. 기현쌤이 저한테 요거 있다 해서 <laughs> 그래서 소와 흙 이게 이제 다 후쿠시마의 소 이걸 찾아가지고 했고, 참 저희 조에서 나온 얘기 중에 이게 왜 피해자의 진술, 고통의 방식으로 글이 쓰여지지 않았는가, 이것도 전 참 좋은 주제였는데요. 사진 이미지를 찾을 때 막 병들어서 뒹굴고 뭐 아프고 고통받고 그런 것은 거의 그것도 없지만 뭔가 생명력이 있다면 어떤 건가라는 이미지를 찾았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찾기가 이제 어려웠어요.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해 본 것 중에 제 프란츠 카프카의 가장의 근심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가장 이제 손바닥만한 작품이고, 제가 오늘 우리 세미나 시작하기 전에 이제 급하게 그거를 이제 쳐가지고 올렸는데요. 이거를 잠깐 선생님들과, 이게 저는 지금 읽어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놀라운 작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카프카가 관료제라든지, 그 다음에 국가라고 하는 중앙집권적 사고방식 있지 않습니까? 의미부여를 하는 사고방식, 그런 거에 대해서 얼마나 거리를 두려고 하는가인데요. 이게 제가 그냥 퀴즈. 달님이 왜 이 작품을 가지고 이 소와 흙을 유비시켰는지 그냥 퀴즈입니다. 어떤 이들은 오드라데크라는 말이 슬라브에서 나왔다고 한다. 그들은 그것을 근거로 이 말의 형성을 증명해 보이려 한다. 또 다른 이들은 이 말이 독일어에서 나온 것이고 다만 슬라브어의 영향을 받은 것뿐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두 가지 해석의 불확실성으로 미루어 보아 그 어느 것이 또 정확하지 못할 뿐더러, 띄어쓰기가 잘못됐네요. <laughs> 게다가 이들 해석으로는 그 말의 의미를 발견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될 것이다. 만약 오드라데크라 불리는 존재가 실제로 없다면 누구도 그런 연구에 몰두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것은 우선 납작한 별 모양의 실타래처럼 보인다. 그래서 여기 이 문단에 설명되는 이 형상을 오드라데크라고 하고, 이걸 많은 분들이 목적 없는 수단이라는 말로 개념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릴 수가 없는 존재죠. 실타래처럼 보인다. 다만 끊겨진 채 서로 엉키고 매듭지어진 여러 모양과 색깔의 낡은 실타래 조각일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그저 하나의 실패만이 아니라 별의 중간에는 횡으로 작은 막대기가 돌출해 있고 이 막대기와 맞따라 오른쪽 모서리에 또 하나의 막대기가 있고 잘 안 그려지시죠? 제가 많이 그려봤는데 안 그려지더라고요. 이쪽 면에서 보면 이 두 번째 막대기의 도움으로 다른 쪽 면에서 보면 별이 발하는 빛으로 인해 전체 모양은 두 개의 다리로 선 듯. 사람들은 이러한 형상의 물체가 예전에는 어떤 목적에 알맞은 모양을 가지고 있었으나 지금은 그저 부서졌을 뿐이라고 믿고 싶은 심정일 것이다. 적어도 그런 표시가 보이진 않아. 그런데 어느 곳에서도 그걸 가르쳐주는 성향이나 깨진 부분을 발견할 수가 없다. 그 자체로 이미 완전한 거다. 이런 거겠죠. 그 전체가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나름대로 완성된 것으로 보인다. 그 밖에 이것에 관한 더욱 상세한 것은 말할 수 없다. 왜냐하면 오드라데크는 유난히 움직임이 많아서 붙잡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는 번갈아가며 천장에 있다가 계단에 있기도 하고 복도에 있는가 하면 현관에 있기도 하다. 가끔 그는 몇 달 동안 보이지 않을 때도 있다. 다른 집에 갔겠지. 그런데 또 우리 집에 온다. 내가 문 밖으로 나올 때 그가 난간에 기대어 있고 그럼 말이 걸고 싶어진다. 그러면 이런 말을 하게 만든다. 너 이름이 뭐야? 오드라데크. 어디서 살아? 정해지지 않은 집. 하면서 그는 웃을 것이다. 그러나 그 웃음은 폐를 가지고서는 만들어낼 수 없는 웃음이다. 마치 낙엽의 바스락거리는 소리처럼 들린다. 요 한 줄은 카프카의 그 다른 소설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뭐더라? 까먹었네요. <laughs> 대화는 이것으로 끝난다. 자, 그 다음 핵심인데요. 나는 그가 어떻게 될까 하고 헛되이 자문해본다. 도대체 죽을 수 있을까? 사멸하는 모든 것은 목표를 갖는다. 일종의 행위를 갖고 그로 인해 그 자신이 으스러진다. 그러나 이 말은 오드라데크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가 언젠가는 내 아이들과 손자들의 발 앞에서까지 실타래를 질질 끌면서 계단 아래로 굴려 내려갈 것인가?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데 나는 내가 죽고 없어도 얘가 있다는 사실이 견디기가 어렵다. 저한테 생명의 이미지? 이게 오드라데크라는 그 형상을 생명의 이미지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생을 꿈꾼다면 그런 형태를 갖고 있는 생명인 거죠. 그 다음에 제목이 가장의 근심인데요. 아버지의 집에 있기는 해요. 정해져 있지 않은 집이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 소, 피폭된 소라고 할까요? 이 소의 이미지가 더 이상 목적이 없고 수단일 수도 없고, 그러나 이 형상은 우리의 기억에서나 그 삶에서 사라질 수 없는 부분이고, 그런 여러 가지를 생각나게 한다는 점에서 그 작품도 떠올려 봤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이 소설에 대해서 더 얘기를 소와 흙과 함께 나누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삶의 의미를 묻는 작품이어서 그 두 조에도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귀한 곤란, 이게 이제 아주 인상적인 거죠. 유구로서의 삶이 중단된 순간 피폭된 삶이 확 열리면서 더 오래 산 거지 않습니까? 귀한 곤란, 아니, 글씨가 작나 보네요. 귀한 곤란, 이렇게 하면 되나요? 슬라이드 쇼. 현재 슬라이드. 귀한 곤란 구역으로 지정된 후쿠시마현, 여기서 이제 죽었을 텐데 4년째 봄을 고향에서 맞이하는 생명의 아이러니인 거죠. 목적을 잃었는데 사는 거. 그리고 이제 유구일 수 없는 바람에 살아남게 되고, 그다음에 책의 뒷부분에 선생님들 그래도 있는데요. 생명, 살아있는 것의 생명은 시간에 의해 지배되고 있는데 소에게는 시간이 아니라 흙이다. 이렇게 해서 생명이라는 건 순환과 관련이 있다. 그런 부분도 있고 흙의 이미지를 순환의 이미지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되게 저는 재밌었는데요. 소가 가축화된 게 만년짜리인데 처음으로 이 피폭, 그 다음에 절멸 기술이 들어간 원자력 사고 때문에 만년 만에 야생으로 돌아가는 거죠. 야생으로 돌아가는데 그때 그 소는 아니고 이제 모욕받고 더럽혀져서 이제 되는 건데 그것도 이제 인간의 관점이고, 그래서 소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야생으로 회귀한다는 게 이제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행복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질문하고 있었는데, 소는 주어진 먹이가 아니라 이게 이제 뒷부분 208쪽 부분에 되게 뒤로 갈수록은 소는 생의 의미를 찾았다. 소는 이미 행복하다. 주어진 먹이가 아니라 다양한 음식을 먹고 자고 놀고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를 그러니까 동물에게 행복하다는 것도 저는 이 강세를 주어진 먹이가 아니다. 그러면 찾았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되게 주목한 게 소 사육사가 도대체 어떤 존재인 건가. 이 분이 피해자라든지 고통받는 자, 자기도 당신도 아픈 거 아닙니까 지금. 당신도 많이 아프시고 이제 늙고 하는 건데도 이제 지난날 그게 다 뭘까 이런 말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게 자기 안에 소 사육사의 피가 끓는 걸 느꼈다 이런 문장이 이제 나와서 아, 소를 키운다는 게 뭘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 그 다음에 이 데모하러 갈 때 뒤에 내 330마리의 소가 내 뒤에 있으면 나는 무서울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같이 가는 거죠. 소가 된 인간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소 사육사는 버리지 않는다. 소처럼 넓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야. 그런 것도 인상적이고요. 살처분이 이제 재미있는 부분이죠. 그냥 두어도 자연사 하는데 이게 멧돼지랑 달라서 아마 야생의 교배를 안 할 거고, 그러면 피폭된 것 때문에 계속 생을 이어가기도 어렵고 이미 수가 너무 작아서 몇 대만 지나면 죽을 건데 왜 이렇게 지금 다 죽여야 되냐. 이거의 이유가 아까 토론, 저희 조에서 토론 1번은 소유권 문제 때문이다. 재산 이유를 가지고 얘를 없애려고 하고, 제가 생각해 본 것은 어떤 기억을 억압하기 위해서 이 일이 없었던 것처럼 거기 있는 모든 걸 지금 죽이려고 하는 그게 여기 들어갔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가장 인상적인 게 소를 키운 사람들의 세계가 파괴된 거. 왜 배상금 문제 가지고 싸우게 만들고 막 척지게 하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재밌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토 요시유키라는 분의 탈원전의 철학이라는 책에서 원자력 사고의 특징에 대해서 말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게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토 요시유키라는 부분은 현대 거대 사고라는 거는 되게 정상적인 거다, 예외가 아니다라고 보는데요. 1번 여기 지금 ABCD 이게 아주 인상적이고 재미있는 부분인데, 사고가 이제 일단 현대적이라는 거예요. 너무 극단적이다. 일단 그 땅이 완전히 못 쓰게 되지 않습니까? 이 반감기가 지금 뭐 몇백 년까지 너무 100년을 넘어가는 게 있으면 못 살게 되니까 피해의 규모가 너무 크다. 근데 두 번째 이유가 재밌죠. 근데 사고의 이유가 너무 고전적인 거예요. 단순 조작. 저기 그 체르노빌은 단순 조작입니다. 그 기계 조작을 잘못해가지고 난 사고고, 그럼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사고는 기계와 사람이 다 이렇게 양측에서 실수가 조금 조금 붙어지면 되고, 그래서 너무나 많은 변수로 만들어진 기술을 쓰면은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도 생각하면 재미있죠. 안전하지 않을 뿐더러 이것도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까, 결국은. 아무리 기술이 가더라 그래도 변수는 다 생명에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거는 생명이 겪어야 되고 생명이 겪는 일이라는 그 고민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망해가는 마을에서 사는 거, 왜 이 마을을 떠나지 않지? 이런 얘기도 많이 생각을 했는데, 그 풀쌤의 그래도 앞부분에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안 나가냐고, 거기서 있으면 너도 죽는데, 이런 생각을 저도 했는데, 이게 종말이 아니라고, 여기가 끝이 아니라고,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소설 중에 안드로이드는 정기양을 꿈꾸는가 이런 소설 읽었는데요. 거기서 쓰레기 더미 나오잖아요.
근데 그 사실 생각해보면 지구가 망해도 천천히 망할 텐데 그러니까 한 번에 탁 빠개지고 이런 그 상상력이 있잖아요. 그게 되게 신학적이고, 그럼 누가 구해줄 자가 나와야 되고, 파괴하는 자도 엄청난 자고 구해줄 자도 엄청난 자, 이렇게 설계를 해버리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어떤 소외감, 그런 거로부터 내가 있는 그러니까 이게 저는 되게 메시지가 좋았는데요. 나는 어디서도 살 수 있다. 생명은 자리를 따로 가리지 않는다. 이런 부분도 인상적인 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흙 부분이 있어서 흙과 풀과 소와 돼지가 이렇게 연쇄된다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소가 있으면 농지가 황폐해지지 않지 않습니까? 소가 위가 네 개 반추동물이어서. <laughs> 자연학 세미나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위가 네 개가 다 기능이 다르고 부위는 못 외웠는데, 그런데 이게 이제 그 사람이 먹으면 다 죽여버리는데 소가 먹으면 돼지를 살린다. 어떻게 먹는 게 이렇게 다른가, 이런 생각도 아까 살리는 죽음, 그다음에 죽이는 죽음 이런 것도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생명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들도 말씀 나누셨겠지만 날이 갈수록 야생화되어 간다라고 소 자체가 이렇게 진화를 거꾸로 가는 듯이 기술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지진 후에 태어나면은 사람이 와도 되게 거리감을 두고 보고, 지진 전에 있던 애들도 계속 밖으로 돌아다니면 점점 이렇게 인간의 세계로부터 멀어져서 이 안락사하는 진정제가 안 듣고 그런 것도 이게 이제 돌아가는 건데, 저는 그 맹수가 되어가고 야생이 되어가는 이게 그 끝은 죽는 거라고 지금 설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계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에 더 생각을 해보게 됐고요. 그리고 건강한 소가 어디 있냐 보면 그 경계에 있는 소가 건강한 거죠. 야생이기도 하고 가축이기도 하고 피폭이 돼 있기도 하고 말짱한 부분이 있기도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야생과 정상이라든지 가축과 야생의 소 이런 구분 자체가 사실은 절멸적인 상상력 아닌가? 이렇게 보면은 생명이라는 거는 어디서든 어떤 형태로든 존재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준다고도 생각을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반핵이라고 할지 그 책 제목을 선생님들 보시면 뒤에가 꽃 키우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게 그 우리가 삶에 대한 이미지를 좀 다르게 가져갈 수 있다도 되고, 수고했다고 말할 수 있는 날이 올 때까지 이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많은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았는데요. 이런 얘기로 이제 책 전체는 소에 대한 얘기, 그다음에 연주쌤의 글에도 있는데 소가 태어나고 사람이 태어나고 둘이 같이 고생을 겪다가 둘 다 이상해지고 <laughs> 그런 방식으로 흙이 그 모든 걸 품는 것처럼 한 다음에 미래는 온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는 책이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인문공간 세종을 검색하세요.